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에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오늘 야고보 3장에서 보면 우리에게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이러느냐 하면 선생이 되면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되고 가르치면 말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말에 실수를 하게 되고 그 말 때문에 오히려 더 큰 심판을 받게 된다. 그래서 선생이 되지 말라는 것은 가르치지 말라라는 뜻이 아니라 말을 많이 해서 그 말 때문에 큰 심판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을 수가 있으니까 말을 조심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2절에서도 봐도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은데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다라고 말하니까 야고보 사도도 자신도 실수가 많고 모든 사람이 실수가 많은데 특히 말에 실수가 많다라고 하는 거죠. 실수가 없을 수 없다. 우리가 온전한 사람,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누구나 말에 실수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을 가르치려고 하거나 또 말을 많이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말의 실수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더 큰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을 많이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인가? 사도 야고보가 말을 많이 하지 않도록 우리들에게 권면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을 올바로 제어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의 어떤 중요성을 여기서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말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다. 말이 힘이 센데 입에 재갈을 물리면 사람이 그 말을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을 제어하고 혀를 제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광풍에 밀려서 아주 빠르게 나아가는 배도 사공이 작은 키로서 그 배의 방향을 다 결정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혀도 굉장히 작은 지체지만 이 혀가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작은 불이 많은 나무를 태우듯이 혀의 힘은 굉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혀가 모든 나무를 태우는 불과 같은 것이다. 그리고 혀는 불의의 세계다. 우리 몸을 더럽힌다. 그래서 삶의 수레바퀴를 다 불사른다. 우리들의 삶을 통째로 멸망시킬 수 있는 것이 이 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혀가 살라버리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 말이 지옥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실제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22절에 보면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어떤 큰 악을 범한 게 아니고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그 말을 했는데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 우리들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혀는 불이다. 불의의 세계다. 우리들의 삶을 통째로 살라버릴 수 있는데 지옥불에서 살라버릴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을 하지 않고 이 혀를 다스릴 수 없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충분히 이것을 다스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사람들이 짐승과 새와 벌레와 생물들을 다 길들여 왔지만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다. 쉬지 않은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그런데 사람이 혀를 스스로 길들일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방법을 우리들에게 충분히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우리들의 혀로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혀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는 말을 하는 것이죠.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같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마땅하지 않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하면 우리들의 심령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심령과 사람을 저주하는 심령이 같이 있는 것이죠. 왜 같이 있느냐? 아직까지 우리가 완전히 하나님의 그 사람된 성품으로 우리가 변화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변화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변화되어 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절대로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은 뭐냐 하면 원래 우리가 쓴물이었는데 단물의 샘이 이제 쏟아져 나와서 변화되어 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포도나무의 가지로서 그 포도나무의 진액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포도나무 열매를 우리가 맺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새로운 심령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죄된 본성이 우리들에게 남아 있어서 사람들을 저주하고 말로서 실수하고 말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그런 말들을 하게 되는 것이 아직 남아 있는 것이죠. 아직 쓴물이 남아 있는 것이고 아직 포도나무의 진액을 다 받지 못해서 아직 열매를 제대로 맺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이 있으면 그 지혜와 총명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행동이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온유함이기 때문에 그 온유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지혜가 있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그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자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다면 그 지혜와 총명은 반드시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도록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우리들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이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니고 땅 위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받는 지혜는 일종의 처세술과 같은 것이죠. 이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어떻게 경쟁을 이겨내고 우리가 더 많은 이익을 누릴 수 있을까 해서 가르쳐 주는 것. 그런 지혜는 사실은 경쟁을 더욱더 촉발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기심을 더 자극하고 더 정욕을 추구하도록 만들어주는 지혜죠. 이런 지혜는 결국 다툼이 있게 되고 시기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혼란과 악한 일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우리를 성결하게 하고 화평하게 하고 관용하게 하고 양순, 온순하게 하고 긍휼, 자비를 베풀게 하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거기에는 편견과 거짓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로서 우리가 우리들의 심령이 변화되게 되면 당연히 우리들의 말과 우리들의 행동이 이런 부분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살아가면 당연히 화평하게 되고 그 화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이 세상에 나타내는 우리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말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이 우리들의 인생을 통째로 불태워 버릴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들이 지옥에서 고통받는 삶을 살아가기까지 하는 그 정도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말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세상의 지혜는 침묵하라.
말하지 마라, 침묵이 금이다, 그렇게 말하지만 우리는 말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리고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들은 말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권면하고 교훈하고. 그런데 그러면서도 말의 실수나 말의 잘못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우리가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들의 심령이 새로운 샘물이 솟아나듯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들에게 늘 임하고 그렇게 하니까 우리들의 그 쓴물과 같은 우리들의 마음이 변화되어서 단물처럼 그리고 깨끗한 생수와 같은 우리들의 심령으로 변화되게 되고, 우리들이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사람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심령과 말이 끊임없이 나오게 되고, 우리들이 성결하게 되고 화평하게 되고 관용하게 되고 양순하게 되어 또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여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화평과 의의 열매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치유와 회복에 그리고 포용과 그리고 사랑과 은혜의 말을 우리가 하게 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아름다운 의의 열매가 맺혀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러한 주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우리들이 하는 이 모든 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